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오늘은 retail brokerage 부분에 강점을 지닌 증권사인 키움증권의 탐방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키움증권은 리테일 플랫폼 1위 증권사입니다. 단순 brokerage 수수료 수익뿐만 아니라 신용잔고 관련 이자 수익 규모가 전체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높은 편인데요. 비즈니스 구조 특성상 지수 반등 시 실적 개선뿐만 아니라 증권사 중 가장 먼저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다른 증권사들 대비 상대적으로 부동산 PF exposure가 적고요. 강력한 리테일 플랫폼을 바탕으로 국내와 해외 파생시장 시장 점유율 1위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력 사업 부분의 펀더멘털은 견고하고요. 실적의 변동폭이 예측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증권업종 전반적으로 어려운 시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감소뿐만 아니라 부동산 PF에서 대손 비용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동성 확보 과정에서 이자 부분 수익성도 악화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2022년과 같은 유가증권 운영 적자가 매년 반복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키움증권의 매입 확약은 자기 자본의 38%인 1조 7천억 원으로 다른 증권사에 비하면 자본 대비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 3분기까지의 실적을 보면 IB 등 기타 수수료의 감소폭도 우려만큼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편 키움증권의 운용손익은 점진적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분기 이자 손익은 1,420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4% 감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로 신용공여금 잔고 축소에 따른 결과인데요. 운용손익은 마이너스 73억 원으로 전분기에 이어 적자가 이어졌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운용손익과 기타 연결 부분에서 거액의 손실이 있었던 상반기에 비해서는 3분기부터 점진적으로 개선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은 외국인과 연기금 등 기관의 순매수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11만 5천 원을 제시하고 있고요. NH투자증권에서는 12만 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의 탐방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